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 훈 목사입니다. 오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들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렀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거기서 요한, 그러니까 바나바의 조카 마가 요한이죠. 마가 요한은 떠납니다. 이 선교, 어, 이 일행 중에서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마가 요한이 떠난 이유에 대해서 보통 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바울 일행이 버가에 갔는데 버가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이동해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갑니다. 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은 산맥이라 험난한 길인데 왜 그 길로 갔을까? 말하자면 인천 앞바다에 도착해서는 경기도는 건너뛰고 강원도 태백으로 갔다는 말인데 왜 그렇게 했을까? 해발 천이백 미터나 되는 고원지대라고 하는데 왜 그랬을까?
갈라디아서를 보면 바울이 몸이 아팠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몸이 아팠다는 것을 보통 버가에서 있었던 일로 봅니다. 아마도 풍토병 같은 것을 바울이 앓았던 것 같고, 그래서 거기서 사역하기가 어려웠고, 그래서 바로 공기 좋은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옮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환자를 데리고 산맥을 넘는다는 것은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그리고 이 젊은 이 마가가 이 일을 많이 감당을 해야 됐을 텐데 벅찼던 것이고, 결국 마가 요한이 떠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이십삼 절 십사 절 이야기를 또 주로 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아마 이 일로 굉장히 섭섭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죠? 바울이 이 마가 요한의 이 일을 평생에 얼마나 마음에 두고 있었는지 바울이 잊지를 못합니다. 수종들 거라고 해가지고 믿고 같이 갔는데 지금 가장 이 선교 일행들이 힘들 때에 이 어려운 고비를 함께 넘겨주리라 믿었던 그 마가 요한이 떠난 거죠. 그것도 자기가 아파서 병들어 있을 때 사역을 포기하고 돌아가 버렸으니까 상처가 안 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 차 전도 여행 시작할 때에 마가 요한을 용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는 생각합니다. 아니 왜 그럴까? 오히려 하나님 다 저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사람들 보면 오히려 어려움이 없이 잘 사는 것 같은데 지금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내가 원하는 거 다 버리고 떠난 사람에게 왜 이런 고난들이 닥쳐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갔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또 마가 요한도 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열정을 가지고 헌신했는데 시작부터 뭔가가 막히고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참 하나님은 많은 경우에 이렇게 일을 하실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하고 큰 일일수록 그것은 더 큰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은혜 없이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큰 일들 앞에서 하나님은 고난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보통 고난을 통해서 옵니다. 내가 제어할 수 없는 삶의 큰 고난 앞에서 옵니다. 내가 쌓아놓은 것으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고 내가 가진 지혜로 할 수 없는 일 앞에 우리가 섭니다. 그것이 고난이고 고통이죠. 감당할 수 없는 육체적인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이 고난 앞에서 결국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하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외에 내가 알량하게 믿고 있던 것들을 다 포기하고 내려놓을 때까지, 믿을 만한 근거가 우리 안에 하나도 남아있지 않을 때까지 다 비워버리시고 텅 빈 항아리인 것 확인하시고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인정할 그때에 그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부으십니다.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신앙이 가장 찬란하고 밝게 빛날 때가 언제였습니까? 고난이 있을 때였어요. 여러분 언제 목숨 걸고 기도했습니까? 삶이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아니었나요? 남편이 직장에서 어려움 겪거나 생활이 불안정해질 때나 자녀들에게 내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들이 닥칠 때, 내가 건강을 잃거나 너무너무 아프거나 고통스러울 때, 진짜 신앙인들은 그때 신앙이 확 자랍니다. 주님의 일을 우리가 감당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어려움이 없겠습니까? 왜 부담이 없고 왜 욕먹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교회도 참 많고 하다가 힘들면 도망가고 이 교회 싫으면 저 교회 가면 되고 어떤 일 맡았다가 힘들면 그만두면 되고 우리에게 다 마가 요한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그 자리, 사실 우리가 더욱더 지켜야 할 그 자리임에도 쉽게 털어버리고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내려놓을 때가 많죠. 우리는 마가 요한이 아니라 바울처럼 우리 몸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전도 여행길이 험난하다 해도 가는 겁니다. 우리 삶의 어려움이나 시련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그냥 두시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바람 한번 훅 부시면 다 날려버릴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저 그 어려움과 고난을 두시는 것은 모르겠어요. 우리도 모르는 비밀이 있다는 거죠. 뭔가 더 크고 비밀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는 것이겠죠. 우리로 부르짖게 하는 시간이겠죠. 오 주님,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결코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미래에 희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늘 담대하게 우리 앞에 고난과 어려움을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것을 소망하며 담대하게 나가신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